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새벽에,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국 시간으로 몇 시간, 서너 시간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뉴욕에 있는 유엔 총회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남한, 북한, 미국, 남북미 삼자 간에 혹은 한국, 북한, 미국, 중국 이 사자, 그러니까 남북미 삼자 또는 남북미중 사자가 모여서 한반도에서의 전쟁이 종료됐음을 함께 선언하자. 이런 제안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이제 종전선언, 한반도에서의 종전선언을 제안을 한 것이죠. 국제사회, 그것도 이제 미국 그리고 중국을 향해서, 그리고 이제 북한을 향해서 이런 제안을 국제무대에 내놓은 겁니다. 그 기사 제가 단도적으로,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시스에 실렸는데요. 예, 그 독자들 반응이 좋아요가 스물여덟 명, 화나요, 화나요가 오백십이 명. 그러니까 거의 이십 대 일로 국민들의 우라통을 터뜨리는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다른 게 없습니다. 구월달 들어서 어떤 일이 있었지요? 오늘이 구월 이십이일인데요. 구월달 들어서 여러분 너무너무 생생하시지요? 북한이 순항미사일 쏘았지 않습니까? 순항미사일 두 발. 주말 토요일 일요일 이용해서 지표면에서 백 미터쯤 떠서 날아가는, 해수면으로부터 오십 미터나 백 미터쯤 떠서 날아가는, 마치 이 땅바닥에 낮은 포복을 하듯이 파고드는 순항미사일을 천오백 킬로미터를 날려보내서 성공을 했다. 북한이 이제 그런 발표를 했고, 탄도미사일을 또 두 발을 쐈지 않습니까? 동해상을 향해서 이 대기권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탄도미사일. 그뿐입니까? 영변의 핵시설을 재가동한다는 그런 얘기가 아이에이이에이 국제원자력기구 그 책임자들 입에서 계속 나오고 있고, 미국 정보당국 입에서 나오고 있고, 근데 이런 상황인데 북한은 핵시설을 재가동하고 있고 미사일을 연일 동해상으로, 그 다음에 순항미사일을 쏘아대고 있는데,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유엔 총회장에 가서 한다는 말이 남북미 삼 자, 남북미 중 사 자, 한반도에서 전쟁이 종료됐음을 선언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이십 대 일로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화난다 라는 독자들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임기 마지막 이제 유엔 무대다 싶기도 했고, 지금 상황이 워낙 몰려있다 보니까 단숨에 이걸 뒤집을 수 있는 어떤 극적인 계기를 마련해보자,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북한도 크게 관심은 없었던지 유엔 총회장 북한 대표부 자리에 삼 등 서기관, 삼 등 서기관이 혼자 앉아 있었다. 뭐 그렇게 외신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 칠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요. 칠 개월 남짓 남았지요. 그런데 또다시 이렇게 독자들이 적어놓은 댓글만 봐도 이렇습니다. 짝사랑은 이제 그만둘 때 됐지 않았느냐? 짝사랑 이제는 그만. 짝사랑은 이제 그만. 사리사별 구별을 못하는 인간이다. 이런 댓글까지 있습니다. 뻘짓 좀 그만하세요. 그동안 지겹게 봐왔다. 혹시 노벨 평화상에 심취돼 있는 거 아닌가? 구월, 지금 구월이니까 이제 곧 있으면 노벨상 계절이 돌아오지요. 한 달쯤 뒤면 이제 노벨상, 한 달이 뭡니까? 한 이, 삼 주 후면은 노벨상 발표되기 시작할 겁니다. 심지어 이런 독자도 있으셨어요. 국제적으로 치매를 확인받으러 갔니? 물론 오죽 답답하면 이런 말까지 하셨겠습니까만, 정말 난데없이 문재인 대통령 미국의 방탄소년단하고 함께 가서 일껏 내놓는 말이 종전선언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북한은 순항미사일 쏘고 탄도미사일 쏘고 영변 핵시설, 핵시설을 재가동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